더 맛있는 제주를 만들기 위해
오늘도 열심히 달립니다.
오, 누구시죠?
맛있는 제주! 아, 굉장히 오늘 신선하고 신선하고 공기도 신선하고 fresh합니다.
너무 좋아하시네요, 오늘. <laughs>
매일 같이 외치던 우리 그 성우 씨랑 미란 씨가 아닌 다른 분이 이렇게 딱 옆에 계시니까 어, 굉장히 신선해요.
또 어여쁘신 분이 오셨어요.
자기소개 좀 해주시죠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S호텔 황주연 지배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우리 지배인님이 오셨군요.
네, 이십 호점의 식당의 서비스 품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게 되었습니다.
야, 벌써 이 멘트의 질이 틀리잖아요. 이 서비스의 품격, 아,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
<laughs> 아, 우리 조민아 리포터는 어떻게 보시려고? <laughs> 아, 몰래카메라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
어, 뭐 드실래요?
저는 만둣국.
만둣국, 만둣국 하나, 김치찌개, 아, 김치찌개 하나, 그 다음에 멸치김밥 하나, 소주 하나 이렇게 주세요.
네네.
소주 없어요.
아, 소주는 없어요?
술 안 하니요.
아, 수, 술은 안 하시고?
<laughs> 이제 슬슬.
만둣국 하나, 김치찌개 하나.
예.
예.
좀 기다리세요.
예.
어? 뚜껑. 아, 아, 모든 재료에 뚜껑이 없군요. 아무래도 냉장 보관이라고 하고요. 아, 맨손으로. 우리 어르신들의 손맛이긴 하지만 또 어, 영업하는 집에서는 조금, 네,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맛있게 해주세요.
나가 건이신디 언니 나이 자꾸 하면 언니 지쳐.
<laughs> 네, 마스크도 안 쓰셨잖아요, 그죠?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손님들이 더 친절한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저요?
예, 많이 봤는데.
저 조금 약간 비슷하게.
아, 이제 좀 알아보는 것 같아요.
아니, 많이 봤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럼요.
괜히 이쪽으로 좀 모시고. 저 누군지는 아셨어요, 어머니?
예, 텔레비 자꾸 나오잖아요.
예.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이제 어머님들이 손님을 어떻게 응대를 하시는지를 저 보려고 사실은 몰래 카메라로 들어왔는데
예. 예. 아, 어머나, 어머나.
그래갖고 저기 어,
<laughs> 아, 저 반짝반짝한 게, 반짝반짝 붙여서 게.
아, 몰래카메라.
먼저 손님들이 저 입구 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자리에 아까 좀 앉아 계셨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일어나셔가지고 입구 쪽으로 나가셔서 안녕하세요 라고 같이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해주시면 조금 더 반갑게 맞이를 해주실 수 있을 것
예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.
예, 예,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를 드리는 것보단 그래도 조금 이렇게
같습니다.
예.
마중 나가듯이 하시는 걸로. 어, 예.
아, 아, 어서 오세요. 하면 되겠네.
<laughs>
예.
네.
<laughs> 어서 오세요.
아유, 어서 오세요. 예. 아, 예.
손님 이제 오시게 되면 딱 보시고 몇 분인지, 한 분이신지 또는 두 분이신지 인원수를 조금 보시고 자리를 이렇게 손으로 이쪽으로 앉으셔, 앉으시면 어떻겠습니까? 하고 이렇게 좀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이, 이쪽으로 앉으세요. 뭐 저쪽으로 앉으세요. 뭐 이렇게. 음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메뉴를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예.
찌개나 뭐 우동, 분식류가 있다, 또는 김밥, 또 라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게 괜찮으시겠냐 하고 이렇게 조금 메뉴 판매하시는 메뉴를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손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렇게
네. 어.
예.
대접을 받는 기분을 또 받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.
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아, 한 분입니까?
예, 혼자 왔습니다.
아, 일로 좀 앉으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저기 메뉴판이 있습니다. 봐서 주문해 주세요.
아, 예, 예.
<laughs>
알겠습니다. 어.
네. 어 바로바로. 네.
위생 중요하죠 또.
그럼요.
음식점이기 때문에.
점점 또 더워지죠.
야, 반갑습니다. 잘들 지내셨죠?
예.
<laughs> 자, 우리 이십 호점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퀴즈 시간입니다. 아, 이게 위생교육하면은 이게 딱딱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어르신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이 퀴즈로 재밌는 시간을 마련했는데 어떻게 어머님도 괜찮으신가요?
예.
<laughs> 하나, 둘, 셋. 정리!
기사!
식당에서 가장 주, 주의해야 할 질병은 무엇일까요? 아니, 아, 어, 말씀해 보세요.
아니.
말씀해 보세요.
어머니
두 대, 두 대 가까이 이거
네, 말씀해 보세요.
가장 주의할 점은 위생 같은데요.
아, 위생?
네.
아닙니다. 저 한
어떻게 어떻게. 네.
자, 일 번 관절염, 이 번 습진,
네, 식당이니까요.
두통,
정립!
정립.
정립!
아직 다 선택지도 안 나왔어요.
관절염, 습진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두통, 습진!
습진. 습진.
습진!
어머니 때리세요.
끝까지 들어가니까.
사 번 식중독.
아!
오 번,
오 번, 오 번, 오 번, 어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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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오 번, 오 번 무좀.
자, 정답은 식중독.
정답!
또 맞아.
자, 다음 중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은 어떤 것일까요? 일 번 따뜻하게 흐르는 물로 손을 씻는다. 이 번 수돗물을 대야에 담아서 손을 씻는다. 삼 번 수돗물을 틀어서 비눗물을 사용해 손을 씻는다.
정립! 정립 빨랐어요. 정립 빨랐어요. 그 정확하게.
같이 했어요. 같이.
다시 한번 더. 하나, 둘, 셋 하고 하십시오.
어떡하죠?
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
다시.
아, 이쪽 빨랐어요.
아, 진짜 나쁘다.
아니요. 아이고, 아니 정답 맞추시죠.
아, 그럼 좋았어요.
마음이 급하셨어요.
좋았어요. 지금 그러면 같이 했다 했으니까 동시에 세, 대답해 보십시오. 정답을.
네네.
하나, 둘, 셋!
삼 번! 삼 번!
두 분 다 정답.
자, 이렇게 되면 셰프님이 맞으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
저희 둘 다 맞춰서 그냥 박수 맞춰요.
그럼 저도 찬스 쓰겠습니다.
뭔 찬스예요?
이 셰프 찬스. 이 셰프가 맞는 거.
안 돼, 이거는 정확하게 해야 돼. 머리 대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야!
이번은 너무 지금 좀 가열된 것 같아서 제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.
잠시만, 과열되신 건 셰프님이신 것 같아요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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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, 아, 충격이 좀 심한. 자, 마지막 문제라서 제가 좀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오엑스 문제로 내겠습니다.
마지막 문제 나갑니다. 자, 물은 끓여 먹는 것보다 깨끗한 생수를 마시는 것이 식중독에 더 안전하다.
오엑스.
자, 오엑스죠.
어머니, 물을 끓여 마시는 게 안전해요? 아니면 생수를 마시는 게 안전할까요?
<laughs> 아, 순간
끓여 먹는 물이랑 생수랑 뭐가 더 안전할까요?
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
정님!
X, X, X?
X?
둘 다 X.
둘 다 X.
둘 다 X네요. 정답!
네.
네, 끓여 먹는 게 안전하죠.
이번에 문제를 임 셰프가 냈으니까 임 셰프가 맞는 거죠?
왜 너만 때리냐? 나도 한번 때려야 되는데.
어머니 한번 때리세요. 괜찮아요.
아, 스트레스 또 푸시고요.
우리 어머니 지금 스트레스 다 푸신 것 같아요.
예.
문제 푸시면서 꼭 유념해야 되는 것은 조리사들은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교육을 할 때 항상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아시죠?
예.
생일 축하합니다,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걸 두 번 부를 동안 옷, 손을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삼십 초 이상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.
난감하네. 난감하네.
저희 이십 호점 방문했던 고객들이 보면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. 어머니. 지금 야채와 지금 뭐냐 조리하시는 식품을 그대로 넣어놨습니다. 네. 자, 어머니 이렇게 보관하시면 교차 오염도 발생할 수 있고 냉장고에 이제 성기가 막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 고객이 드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안 되겠죠. 그리고 어머니 뭐 투시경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 안에 뭐 들었는지 다 기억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항상 냉장고 안에 보관하는 용기는 저 멜라민이나 이런 밀폐 용기인데 투명한 거.
네, 투명하게 다 보이도록.
외부에서도 안을 볼 수 있는 거. 냉동고에 지금 성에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성에가 있으면 아무리 차갑게 한다 하더라도 적정 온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성에 제거 어머니, 그리고 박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냉장고에 절대 이 박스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박스 같은 경우에는 또 교차 오염에 또 발생, 이물질 같은 게 들어가기 쉽기 때문에 이 박스는 절대
멸치를 비늘에 담아가지고.
아니죠, 어머니.
아, 저희가 오늘 그 이십 호점의 품격을 up 시켜드리기 위해서 서비스와 위생교육을 무사히 잘 마쳤는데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주시죠. 네.
네, 고생하셨어요.
좋은 음식점이란 맛을 기본으로 품격 있는 서비스와 철저한 위생이라는 양념이 더해졌을 때 최고의 맛집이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
그럼 이십 호점 앞으로 쭉쭉쭉 대박날 수 있도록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. 이십 호점 화이팅!